타소니스에서 회수한 부관의 접근 코드를 알아내야 합니다. 마침 오랫동안 우리와 거래한 용병 올란 대령이 연합코드 해독 전문가입니다. 정보가 맞는다면 그는 용병 소굴인 망자의 항구에 아직 있을 겁니다.
올란 대령.
신뢰하기 어려운 자이긴 하나 암호 해독에는 일인자입니다.
용병 소굴? 가보죠. 시체매 이거 벌처죠?
망자의 항구라. 이런 용병 소굴에 계속 머무르는 건 위험합니다.
왜?
올란 대령의 부관 암호 해독 작업이 늦는군요.
그러게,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신호 수신 중.
레이너, 올란이 네 부관을 해독하긴 했는데 그걸 자치령에 팔아먹으려나 봐.
누구요? 뭐라고?
안에 뭔가 재밌는 게 들었나 보지? 나더러 자치령 놈들이 올 때까지 널 막아달라더라고.
고맙군, 미라. 그런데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게.
왜냐하면 난 올란보다 너랑 맷이 더 좋거든. 올란이 부른 보수를 주면 그놈은 버리고 널 도와줄게.
어어?
보수는 광물로 받기로 했으니까 똑같은 조건으로 해주지.
얼마를 줘야 되는데?
기꺼이 그러지, 미라.
너무 오래 끌지는 마. 올란이 물건을 가지고 먼저 나타나면 그쪽을 도와줘야 하니까. 아, 그리고 저기 맷한테 안부 좀 전해줘. 왜 전화 안 하는지 물어봐주고.
<laughs> 아, 뭐야. 마음에 안 들어?
이곳엔 광물이 얼마 없습니다. 올란보다 먼저 미라를 고용하려면 고철을 잘 찾아서 회수해야겠는데요.
저게 뭐야?
미라가 올란 편을 들까요?
미라 하는 용병이야. 돈을 많이 주는 쪽에 붙지.
비열한 항구. 저 안에 별로 없어 보인다?
자, 제군들. 미라 한이 기다린다. 어서 일 시작해.
좋아요.
부관을 되찾아야지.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해적들이 수년 동안 여기서 함선을 분해했습니다. 그러니 미라에게 줄 고철은 꽤 쉽게 모을 수 있을 겁니다.
겠지.
부속 건물 완성.
오, 이런 느낌. 근데 얼마 안 주네? 이십오 원이야, 겨우?
기다리고 있었어. 긴장 풀자고 친구들. 맞지? 자, 다들 들었지?
아,
예.
한 덩이에 이십오 원씩.
기다리고 있었음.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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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겠네요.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번엔 확실하게.
아, 오른쪽 위에 돈 나오네요. 육천 원. 저쪽도 캐는 속도가 장난 아닌데? 이거 뭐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어차피 얼마 안 돼, 우리 자원. 육천 원 택도 없죠?
다음은 누구?
베스핀 가스가 신호 수신 중.
너와 맷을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하나 남겨뒀어.
응?
지난번에 못 줘서 말이지.
와, 지미, 저건 시체매 아니야.
벌처를 그냥 주네요.
잘 봤어, 타이커스. 저걸로 기지 주변에 지뢰를 깔아놓으면 올란도 함부로 못 들어올 거야.
지뢰 업그레이드 돼있네.
야, 빨리 빨리.
이거 확실히 중립이 아니죠?
야, 뚫어버리죠.
대놓고 도와주네. 맷이 정말로 마음에 들었나 보네.
문제 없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나는 거친 사나이. 그 정도쯤 뚫어버리. 그, 그 정도쯤
뭐야 뭐야 뭐야.
뭘 할까요? 나는 거친 사나이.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문제 없습니다. 아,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아, 이제 벌처 뽑을 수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저렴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마음대로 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어. 우와, 다 덤벼.
아, 이거 돈 쓰기도 좀 그러네. 얘들 캐는 속도가 있으니까. 뭐야 이건. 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렇지.
우와, 다 덤벼.
별로 없죠?
자, 다들 들었지? 제가 뭘로 보십니까? 실시. 명령 받았습니다. 우와, 다 덤벼.
아, 생각해보니까 그거 있잖아. Science Vessel.
예, 알았다고요.
기계 수리를 위해서.
출동 준비 완료.
우린 돈 써서 쟤들 그냥 밀어버리는 쪽으로 가자. 그렇게 해야지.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절 뭘로 보십니까?
입구가 왜 이렇게 많아?
알겠습니다.
적도 사방에 깔려있네.
연료 채웠습니다.
대신 자원도 사방에 깔려있네요. 아, 사거리가 안 돼?
실시.
탱크 가져올까?
뭘 날려버릴까요?
뭘 할까요?
입구가 여기도 있잖아.
계획 있으십니까?
아, 쟤들 벌써 절반 모았어. 이런.
문제 없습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고 뚫어버리죠.
준비 끝났습니다.
나는 거친 사나이. 아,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저 폐기물 처리 장치에서 쓸만한 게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흐, 그 정도 또 문제 없습니다. 자, 갑니다.
오, 백오십.
뚫어버리죠. 나는 거친 스...
잘 못 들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아, 이거 자원이 얼마 안 되는데?
대장님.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대장님. 기다렸습니다. 어, 잡았어. 아, 빨리 빨리.
이거 왜 못, 못 뽑아? 융합로를 또 따로 설치를 해야 돼?
예. 뭘 할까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계획이
나 돈 너무 많이 쓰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야야.
걱정 마십시오.
탱크 좋아요.
듣고 있습니다.
힘 좀 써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출발!
출동 준비. 다음은 누구니?
준비 끝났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이번엔 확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어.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좀 도와주시죠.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 자, 몸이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아, 반갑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탐사 준비 완료.
아직 단축키가 손에 잘 안 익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시간이 나를 부르는군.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사천육백 원.
좋습니다.
그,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뚫어버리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어서어서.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이거 회수가 훨씬 더 자원 빨리 모으네요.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사방에 자원이 깔려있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알겠습니다, 사령관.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거의 다 모았어.
나는 거친 사.
출동이다.
됐죠? 끝났어.
좋아, 미라. 바가지 요금인 줄은 알지만 널 고용하겠어.
우린 이제 네 거야, 짐. 너랑 맷이랑 한편이 돼서 정말 기뻐.
이런 교활한 미라, 이중계약이나 해야 되는 배신자에게 어떤 최후가 기다리는지 보여주겠어.
오? 네가 할 말은 아니지. 우릴 배신해놓고 너야말로 이중계약 아니야?
알겠습니다, 사령관. 시작합니다.
끝난 게 아니네?
출동이다.
이야, 든든하구만. 오씨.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좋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덜 모았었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여기 있네. 뭐야 이건 또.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야야!
화면 명령을 주십시오.
수리하려다 너무 멀리 갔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 반갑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어, 움직여 볼까요?
저걸 놓치다니.
알겠습니다, 사령.
네. 네. 예. 무슨 일이죠? 라자. 네네. 계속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계속하라. 저
듣고 있습니다.
아, 얘는 행성 요새라서 마나를 못 쓰네.
명령을 주시.
통신 개시.
이러고 그냥 가기야? 계속하시죠, 부드러운 나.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자, 하나로 단단하게 뭉쳐가지고 가죠.
끝났습니다.
얘 건물은 치료 못하나?
수신 중입니다.
어차피 같은 기계 아닌가?
화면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 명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여기 지원이 필요한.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출동이다.
고철을 지키는 병력을 왜 이렇게 많이 뒀어?
명령을 주십시오.
저 위에도 있네.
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드디어 시작이고.
아, 반갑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의사가 왔습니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좋아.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단축키가 조금씩 다르네. 일로 오는 거야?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저게 뭐야? 저게 밤까마귀야? 이상한 걸 쓰네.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나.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잡혔습니다.
내가 조그만 선물을 보냈지.
저 핵 아니야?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뭐라고요?
아니, 핵을 쓴다고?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수고했어. 들어가죠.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고스트 어딨어?
장난 아닙니다.
핵 쏜 녀석이 있을 거 아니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아, 반
아이고, 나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니, 공중공격 가능한 게 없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주십시오.
골리앗을 아껴야 돼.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후방 지원 대기 중.
이건 난처하군요.
여기 지원이 필요합니다. 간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얘 아니야?
수신 중.
핵 쓰던네?
아,
다음은 누구니?
이제 좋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알았어, 알았다고. 항구. 이 망할 부관을 가지고 가버려.
이제 와서 늦었거든.
올란, 너 같은 쓰레기를 우주에 그냥 내버려둘 순 없지. 뭐 앞으로 같이 일할 수 없다는 건 아쉽지만 말이야. 아, 미라, 부탁 하나만 하지. 이놈 좀 맡아줘.
<laughs> 걱정 마, 레이너. 이 쓰레기가 다시는 네 근처에 얼쩡거리지 못하게 할게. 그것도 공짜로 말이야.
서비스 좋네요.
대장님, 해독한 부관을 실험실에 돌려놨습니다. 가서 살펴보시죠.
그럼 어디 무슨 내용이길래?
좋아, 고쳐라, 아가씨. 우리가 타소니스에서 널 꺼내줬어. 저그 공격 당시 작동 중이었지. 아크튜러스 맹스크에 대해 기억하는 게 있나?
아크튜러스 맹스크, 전직 연합관료, 민간 시골자, 테러 집단 포라레프의 창립자이자 수장, 상태, 범죄자, 도청된 통신 내용 공공팔일에서 공공팔육 알파에 접근 중.
어?
여기는 듀크. 방출기는 이상 없이 작동 중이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다, 주미.
뭐라고요? 안티가의 연합놈들은 당해도 싼 놈들이었지만 이젠 행성 전체로 저그를 불러들이겠다는 거예요? 미쳤군요.
케리건 말이 옳습니다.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십시오.
이미 숙고해서 결정한 일. 날 믿어라. 모두 명령을 따르도록 바로 실행한다. 누구도 날 막을 수는 없어. 네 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코프로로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믿을 수가 없군. 이걸로 맹스크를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겠어.
일부러 저거들을 불러들인 거야? 자기 야망을 위해서?
믿을 수 없어요. 그 모든 게 사실이었군요. 맹스크, 타소니스 모두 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
사람들에게 밝혀야지. 남녀노소할 것 없이 자치령의 모든 이에게 그 자랑스러운 황제가 어떤 작자인지 알릴 거야.
충격이 엄청날 거예요. 여기저기서 반란과 폭동이 일어날 거고. 바로 그걸 노리는 거군요.
이제 시작이요.
아직 하나 부족하지 않나? 토스 연구 하나만 더 있으면 돼요.
팔백이를 네 제곱하고 거기다 더하기 십이 소수점 잊지 말고 세제곱하고. 아, 예. 혹시
용병은 믿을 게 못 됩니다. 반란군이나 해적쯤은 돼야 믿음이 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감이 반란군이나 해적은 좀. <laughs>
용병은 믿을 게 못 됩니다.
황제 폐하, 타소니스의 비극적인 몰락에 대해 많은 추측이 있습니다. 틸로스키는 탐사 다큐멘터리 제국의 여명에서 연합체제가 붕괴한 계기인 타소니스 참사에 황제 폐하가 직접 관여했다고 주장합니다.
저도 그런 음모 이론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그가 타소니스의 대규모 공격을 감행해 이 우주의 누구도 그 공격을 막아내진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끔찍한 날이었습니다.
저 뻔뻔한 자식.
틸로스키의 다큐멘터리에서는 부패 정권 타도라는 황제 폐하의 숙원을 외계 존재가 이루어 주었다는 것이 뭐랄까 너무 공교롭다는 데 초점을 맞추었는데요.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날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가 구연합의 썩은 지도부에 맞서 싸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건 절대 제 입속을 챙기려 했던 게 아닙니다. 제가 지도자라는 막중한 임무를 받아들인 건 오로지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였습니다.
황제의 답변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저글링은 레몬 주스에 알레르기가 있다. 속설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인류를 구할 새로운 무기일까요?
이건 또 무슨 말이죠? 레몬 주스?
자네와 맹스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둘이 잘 맞았잖아.
한때 맹스크가 세상을 바꾸리라 믿었지. 타소니스에 갈 때까지 같이 싸웠어. 거기에서 맹스크는 선을 넘었지. 저그를 이용해 행성을 초토화한 거야. 그리고 맹스크는 자신을 비난하는 케리건을 타소니스에 죽게 내버려뒀어. 연합이랑 맹스크는 똑같이 썩어 빠졌던 거지.
인간 말종이군. 자넨 친구 고르는 법부터 배워야겠어.
미라안이 절 찾으면 그냥 바쁘다고 해주십시오.
왜?
미라안이 절 찾으면 그냥 바쁘다고 해주십시오.
그 정도로 마음에 안 들어? 저쪽은 완전히 빠진 것 같던데. 응? 왜 벌처가 아니고 이거를 보여주는 거지? 물론 얘들이 본체긴 하지만. <clears throat>
그 얼빠진 용병들 말이야. 아직도 시체매를 몰고 다니더라고. 그 돌아다니는 시한폭탄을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타는지 몰라.
저렴하잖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스완? 시체매 덕분에 죽을 고비를 넘긴 게 몇 번인데요. 무기 역사의 한 장을 장식한 훌륭한 기계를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하지요.
역사를 장식해? <laughs> 그건 자네 생각이고, 유압 밸브가 얼어붙었다 하면 폭발하기 일쑤고, 연료 전지에서는 방사능 폐기물이 줄줄 새는 그런 기계를 무슨... 아, 무기 역사의 한 장을 비극으로 장식했단 말이지. <laughs>
그 말씀 좀 곱게 하시면 어디 덧납니까?
쌓인 게 많았나 보네요. 벌처. 이거는 마인의 능력이죠? 원래 저 정도 아니야? 지뢰 보충? 이거 리버 scarab 채우듯이 계속 채울 수 있나 보네. 돈이 들어가긴 하지만 가격도, 가격도 scarab이랑 똑같네. 근데 내가 vulture를 많이 쓸까? 음... 괜찮아 보이는 게 되게 많단 말이야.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저는 용병 고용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생산 손이 느리기 때문에 병력이 바로 나오는 용병이 나 같은 초보자한테는 좀 유용한 것 같아. 급할 때 바로 병력을 뽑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저장해두고 다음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죠.